어, 이게 뭐야? 설 연휴에 SMP 영 원? 우리 추석에도 영 원 되는 거 아니야? 아이씨, 어떡하지? 안녕하세요. 태양광도사 태도사입니다. 오늘은 항간의 이슈였던 저번 설날에 SMP 영 원이라는 기사에 대해서 좀 얘기해볼까 하는데요. 에스엠피는 계통한계 기준 가격이라고도 하고 쉽게 얘기해서 전력 도매 가격이라도 합니다. 전기를 도매할 때 기본적으로 전기 사용량이 많아야 이 도매 가격이 올라가는데요. 아무래도 명절 때는 다들 쉬고 하니까 전기 사용량이 매우 낮아지겠죠. 그러다 보니까 도매 가격 또한 같이 내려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전까지는 영 원이라는 숫자는 볼 수 없었는데요. 올해 설날 때는 SMP 영 원이 찍혔습니다. 하지만 전체 가격이 영 원이냐? 전체 가격은 영 원이 아닙니다. 그 말의 의미에 대해서 태양광도사가 속속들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에스엠피의 경우는 우리가 이십사 시간 동안 시간별로 금액이 책정됩니다. 그 금액을 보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구일 시작일에는 새벽 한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는 영 원이 없었습니다. 최저 단가는 칠십사 원이었는데요. 십 일 때는 영 원이 발생을 했습니다. 한 시간 딱 발생했는데요. 그 시간이 낮 열두 시에는 영 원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영 원이라는 얘기는 그럼 이 시간에는 전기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냐? 그건 아닙니다. 전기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은 게 아니고 전기 도매가가 영 원이 된 겁니다. 한 시에는 육 점 삼 원이 되고 두 시부터는 칠십사 점 육칠 원이 되면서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기 시작하였습니다. 그 다음날 이월 십일일에는 한 시에는 영 원, 두 시에는 육 점 팔육 원이 나오게 되면서 그 전날과 같은 예상이 나왔고요. 마지막 날인 십이일에도 한 시에는 영 원, 두 시에는 육 점 팔칠 원이 나오면서 삼 일 동안 열두 시 혹은 한 시, 두 시 이렇게 해서 영 원이거나 영 원에 가까운 숫자가 나오면서 전력 도매가가 많이 떨어졌고, 이 부분이 이슈가 되면서 뉴스에도 많이 나오게 되고 전력 도매가가 영 원이다 이렇게 해서 태양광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. 하지만 그 후로도 에스엠피는 약 백삼십 원에서 백사십 원을 계속 유지했고요. 이월달 SMP 평균도 백십칠 원 정도로 유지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영 원이거나 영 원에 가까운 숫자가 하루 종일이 아니라 낮 열두 시나 한 시, 두 시에 발생했던 거죠. 극소수로만.
하지만 이 부분이 왜 발생했을까를 지켜보면 태양광도사는 태양광 발전소에 원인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우리나라가 사용하는 기본 발전소들은 가동을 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공장이나 산업단지가 다 쉬게 되면서 기본 발전소들만 가동하고 있었는데 태양광 발전소가 열두 시가 되면서 최고조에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전기 사용량이 줄어들면서 전기가 남을 걸로 예상이 되니까 전력 도매가가 영 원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올 추석에도 영 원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. 하지만 영 원이 나올 확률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월달과 다르게 구월달에는 아직 덥기 때문에 가정에서나 밖에서 에어컨을 낮에 많이 쓰기 때문에 영 원까지는 발생하지 않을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대체 이번 추석에는 에스엠피가 얼마나 떨어지느냐, 얼만큼 떨어지느냐 궁금하실 텐데요. 태양광도사가 속속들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금방 얘기한 SMP 영 원 사건의 설날을 보시면 이월 구일부터 이월 십이일까지 평균은 팔십오 점 삼삼 원이었으며 설날을 제외한 나머지 날수를 평균으로 나눠봤을 때는 백이십이 점 사칠 원이었습니다. 최종적으로는 백십칠 점 삼오 원이 됐고 약 설날을 제외한 평균 대비 월평균이 약 오 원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. 오 원은 약 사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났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SMP 영 원이어도 실질적으로는 한 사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럼 작년 추석에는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? 작년 추석은 구월 이십팔, 이십구, 삼십 그리고 시월 일, 이, 삼이었는데요. 우리는 구월달 기준으로 이십팔, 이십구, 삼십만 봤을 때 평균 백칠 점 구오 원이었습니다. 추석을 뺀 잔여일수 평균은 백사십삼 원이었으며 구월 월 평균은 백삼십구 점 오사 원이었습니다. 잔여일 기준 월 평균을 뺐을 때는 약 삼 점 오 원, 퍼센트로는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설날보다 추석이 더 갭이 작은데요. 그 이유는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냉난방기를 사용함에 있어서 아무래도 에스엠피가 덜 떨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작년 설날은 아까 같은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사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. 재작년 같은 추석은 같은 방식으로 봤을 때 약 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. 결론은 추석은 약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설날은 약 사 퍼센트 정도 떨어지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올 추석은 얼마나 떨어질까요? 현재 촬영일 구월 십일까지 구월달 에스엠피는 백사십 점 팔 원인데요. 아마 이번 달에는 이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백삼십육 원에서 백삼십칠 원 정도 최종 에스엠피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번 달 에스엠피도 유추해봤으니 이번 달 발전 수익도 한번 예측해보겠습니다. 구월 달 발전량은 백 킬로와트급 노지형 태양광 발전소 기준으로 약 발전량 만 천 킬로와트 정도 발전을 했다고 보면 SMP 백삼십육 원을 하면 약 백사십구만 원 정도 나오게 되고요. 알이씨는 현재 최근에 팔만 원씩 거래가 되고 백 킬로와트 이하 태양광 발전소는 일 점 이 배이기 때문에 십일 곱하기 팔만 원 곱하기 일 점 이 배를 하면 약 백오만 원 정도 발생하게 됩니다. 에스엠피와 알이씨를 합산하게 되면 약 이백오십오만 원 정도 이번 달 발전 수익이 예상이 되며 저번 달과 비교해봐도 크게 다르지 않고 충분히 잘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. 그러니까 추석에 SMP 영 원 될까 걱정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좋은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.